역시 김학수 어학원.
자, 부정사의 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정사의 용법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명사처럼 사용하면 명사적 용법, 형용사처럼 사용하면 형용사적 용법, 부사처럼 사용하면 부사적 용법이죠. 자, 명사처럼 사용한다는 건 뭐죠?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는 거예요. 형용사처럼 쓴다는 건 뭐예요? 그렇죠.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이렇게 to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 이 명사는 이 to부정사의 주격이 되거나 목적격이 되거나 단순한 수식, 단순 수식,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물론 동격도 있습니다. 동격. 이렇게 네 가지 경우로 나눠집니다. 알았어요? 이 명사가 이 동사의 주어이거나 목적어이거나 단순 수식이거나 동격이거나 이렇게 나눠지고요. 부사적 용법은 용법이 많습니다. 부사적 용법은요, 따라합니다. 목적, 결과, 시작. 부사적 용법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일 때 목적이고요. 결과는 뭐뭐해서 뭐뭐 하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감정의 원인, 시작. 앞에 감정이 오는 거죠. 그럼 to부정사가 원인을 나타내는 거죠. 앞에 판단이 옵니다. 그러면 to부정사가 근거를 나타내죠. 판단의 근거, 시작. 그 다음에 또 뭐 있다 그랬어요. to부정사가 뭐냐면 맨 앞에 올 때 쓰이는 건데 보통 조건, 시작. 조건의 의미로 쓰이고, 또 양보 부사절, 시작. 부사절로 쓰이고, 또 하나 형용사 부사 수식, 시작. 그렇죠. to부정사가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할 때도 부사적 용법이에요. 됐나요? 그래서 부사적 용법에는 이렇게 목적, 결과, 원인, 근거, 그 다음에 조건, 양보, 형용사, 부사, 수식, 이렇게 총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의 경우로 나눠집니다. 알았어요? 네, 요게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오거든요. to부정사 용법 중에서도 명사, 형용사, 부사적 용법 어느 게 맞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부사적 용법만 쫙 내놓고 그 부사적 용법 중에서도 어느 것끼리 맞냐고 물어보기도 해요. 서운중잉에 이번에는 그렇게 나왔죠. 부사적 용법을 내고 그 중에 뭘 고르냐고 고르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학생들이 좀 어려워해요. 왜냐하면 공부를 할 때 그냥 부사적 용법입니다 이렇게만 배워놨지 부사적 용법이 뭡니다 라고 안 배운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다 보면 어려워지겠죠. 그러면 해석해 볼게요. 그녀는 사용했다 거울을 그녀 자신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 그래, 잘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요건 in order to 부정사, so as to 부정사하고 같아요. so as to 부정사하고 같아요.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입니다. 그래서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 이렇게 필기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herself가 나왔는데 재귀대명사라고 하죠.
재귀대명사는 재귀적 용법과 강조적 용법으로 나눠져요. 재귀적 용법은 타동사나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인 경우예요. 그럼 타동사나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였다는 얘기는 생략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죠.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강조적 용법이라는 거는 뭐냐면 she went there 이런 식으로 그녀는 거기에 갔다 그러면 그녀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면 주어 바로 뒤에 herself를 쓰거나 문장 맨 끝에 herself를 써주는 거예요. 그럼 요거는 필요 없는 걸 쓴 거잖아요. 그리고 강조라는 건 원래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략할 수가 있어요. 생략할 수가 있어요. 이해가요? 이렇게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of의 목적어니까 재귀적 용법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오고 콤마가 찍히면 두 가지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이거나 조건이거나 보통 그래요. 그럼 해봐요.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서 뭐야? 재미있는 포즈를 하고 사용해라. 뭐를? 카메라의 트릭을. 이렇게 되겠죠? 그럼 뭐야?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서네요. 이것도 목적이 되겠네요. 네, 목적을 나타내는 거예요. 끝났죠? 그 다음 그것은 가지고 있다. 특별한 spot을 셀피를 찍을 spot은 장소죠. 장소. 원래 spot은 점, 장소, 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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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룩말, 발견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스팟라이트라는 것도 있어요. 스팟라이트. 조명인데 사람이 서 있으면 가수 고기에만 딱 조명을 때리는 강한 빛을 쏴주는 거 스팟라이트. 하이라이트라고도 하죠. 스팟라이트가 있어요. 이건 이제 스포트라이트라고도 하죠. 한국말로. 응. 자, 그러면 셀피를 찍을 그러니까 명사를 수식하잖아. 형용사적용법이죠. 얘가요. 여기서는 단순 수식입니다. 단순 수식. 단순 수식. 왜냐하면 장소가 찍는 것도 아니고 장소를 찍는 것도 아니고 장소에서 찍는 거죠. 단순 수식이죠. 그 다음에 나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고 셀피를 더 좋은 학교의 삶을 만들, 만들 셀피야? 만들기 위해서야? 그렇지. 만들기 위해서죠. 부사적용법의 목적 이렇게 풀어내야 됩니다. 알았죠? 네, 좋아요. 그 다음 자, how about ing 여러분 아는 표현인가요? 뭐뭐 하는 게 어때요? 뭐로 쓸 수 있어요? What about으로 쓸 수 있죠? 또 shall we 시작. 또 why, why don't you나 why don't you we로 쓸 수 있겠지요. 뭐뭐 하는 게 어때요? 라는 거죠? 그럼 여기 어떨까요? 나를 참여시키는 게 어때요? 만들도록 더 좋은 학교 삶을. 그럼 뭐야? 더 좋은 학교 삶을 만들기 위해서가 되겠네. 맞아요? 응, 나를, 나에게 참여하는 게 어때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부사적용법의 목적이네요. 그 다음에 조인도 타동사기 때문에 여기에 전치사 쓰면 안 돼요. 뭐 나에게 참여해라, to를 쓴다, 나와 함께 참여해라 이렇게 with를 쓰면 안 돼요. 타동사입니다. 전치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런 게 다 나오는 거예요, 문제. 그래서 공부를 할 때 꼼꼼하고 세밀하게 하라고 그랬죠? 안 그러면 틀린다 그랬어요. 읽고 아는 거와 올바른 문장인지 틀린 문장을 판별하는 건 전혀 다른 능력이에요. 너는 또한 방문할 수 있다. 특별한 방문항을, 박물관을. 재미있는 셀피를 찍을 박물관이야? 찍기 위해서야? 그렇죠. 찍기 위해서지. 요게 헷갈려. 앞에 명사가 나오면 이렇게 수식해야 되는지 끊어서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해야 돼. 요게 시험지 많이 나와. 제일 많이 나와. 여기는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부사적용법의 목적이 되겠어요. 그쵸? 네네네. 그 다음에 나는 생각합니다. 그것이 더 좋다고. 이거 뭐야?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몇 형식이야? 목적어, 목적, 보어니까. 오형식이잖아. 맞아요? 그러면 이게 가목적어고 진목적어잖아. 즉 목적어로 쓰였다는 거야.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당연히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이죠. 어? 음. 이걸 갖다가 나는 생각한다. 그것이 더 좋다고 즉시 출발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틀리는 거예요. 해석을 잘해야 해요. 자, 또 우리는 느낀다. 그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굶주리는 사람을 구하는 것이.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그럼 이게 목적어고 여기는 뭐야? 굶주리는 사람을 구하는 것은 진목적어잖아. 목적어니까 당연히 무슨 용법이잖아? 명사적 용법이잖아. 맞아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거를 잘못 해석해가지고 굶주린 사람들을 구할 우리의 의무. 이렇게 해석하면 형용사적 용법이 나오지요. 맞아요? 문장의 해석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 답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자, 그럼 여기 한번 해석해봐, 이번에는. 우리는 느낀다, 우리의 의무를. 굶주리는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야? 굶주리는 사람을 구하는 우리의 의무야. 그렇죠. 여기서는 굶주리는 사람을 구해야 할 우리의 의무잖아. 맞니? 그렇죠. 얘는 명사고 얘를 수식했으니까 얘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어요. 이해가니? 해석이 중요하단 말이야. 문장 분석이. 그 적당히 말아서 해석하면 안 된다고. 나는 만든다 그것을 규칙으로 산책하는 것을 아침에. 어떤 애는 나는 그것을 규칙으로 만든다. 아침에 산책하기 위해서. 이러면 틀려버리는 거야. 이게 가목적어란 말이야. 그러면 이게 진목적어란 말이야. 그래서 아침에 산책하는 것을 규칙으로 만든다라는 거야. 그러면 진목적어니까 당연히 뭐잖아? 명사적 용법이잖아. 이해 갔니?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이 make it a rule to부정사는 숙어입니다. 외우세요. 시작. Make it a rule to부정사. 뭐뭇을 규칙으로 하다 이런 뜻인데요. 숙어 외우세요. Make a point of ing. 단어 외우는 것보다 숙어 외우는 게 더 중요해요. 그 다음에 be in the habit of ing. Be in the 습관이죠. Habit of ing. 뭐뭇을 습관으로 하다. 세 개 숙어 알려드렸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숙어입니다. 영어를 잘하는 건 단어 숙어 나올 때마다 암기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나는 규칙을 가지고 있다. 아침에 산책하는 규칙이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이렇게 해석이 다르잖아. 선생님 문장을 바꾸고 변형하고 만든 거야, 선생님이 다. 아침에 산책을 하는 규칙이니까 명사를 수식했으니까 형용사적용법이라는 거야. 맞니? 그는 친구를 사귀어. 같이 공부하기, 이런 것도 해석할 때 잘해야 되는데 애들이 봐봐. 그는 친구를 사귀었다? 같이 공부하기 위해서? 또 틀린 거야, 해석이. 틀린 거야. 어, 선생님 말 되잖아요. 그는 친구를 사귀었다. 같이 공부하기 위해서. 근데 왜 안 된다는 거야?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같이 공부할 친구잖아. 같이 공부할 친구. 이 명사가 이 to부정사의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거잖아. 아까 가르쳐줬잖아. 명사 to부정사면 이 명사가 주격이거나 목적격이거나 수식어로 된다고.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같이 공부할 친구니까 형용사적용법이 되는 거야. 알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to study with him 이렇게 해볼게. 그럼 해석이 달라져? 그럼 해석이 어떻게 돼요? 이게 꾸미면 이상해. 그와 공부할 친구를 사귀었다. 이상하지? 그와 공부할 친구를 사귀었다 그러면 반복되잖아, 얘가. 맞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해봐. 그는 친구를 사귀었다. him이 오면 그와 공부하기 위해서가 되는 거야. 쌤 알겠어? 이거는 이번에 서울중학교 백 점 맞은 친구도 이거 처음에 틀렸었어. 근데 가르쳐가지고 맞게 만들어준 거예요. 알았어요? 이런 건 포인트만 잡으면 알 수 있는 건데 포인트 안 잡으면 지멋대로 해석하다가 틀리는 거예요, 결국. 알았어요? 음. 백 점은 태어나는 게 아니고 만들어지는 거예요. 알았어요? 네. 훌륭한 선생님에 의해서. 나는 의도한다. 머물기를 파리에 이 년 동안. 맞아요? 그러면 intend가 동사고 이 동사에 얘는 목적어잖아. 그러니까 목적어니까 당연히 무슨 용법이잖아? 명사적 용법이잖아. 해결됐니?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나는 의도가 없다. 이번에는 이번에 명사잖아. 명사. 그래 안 그래? 이 년 동안 파리에 머무를 의도가 없다잖아, 이번에는. 그러니까 명사를 수식했으니까 얘는 형용사적용법이잖아. 비슷한 것 같은데 살짝 살짝씩 달라지고 그럼 용법이 아예 바뀌잖아. 그러니까 이런 영어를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그냥 다 배우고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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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풀면 영어가 안 늘어요. 알았어요? 분석을 해서 변화되는 걸 스스로 느낄 줄 알아야 돼. 그래야 영어를 잘합니다.
자, 여기도 합니다. 두 개. 그러니까 이런 패턴을 자꾸, 그러니까 백 점을 맞기 위해서 흔히 말해서 일반적인 학생의 구십 퍼센트가 틀리는 패턴을 찾아서 그런 패턴을 안 틀리도록 연습하고 반복 훈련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백 점이 나오는 거예요, 사실. 그냥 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그런 패턴을 연습시켜 드리는 거야. 실제로 나왔던 것들. 그는 책을 샀다. 기차에서 읽기 위해서로 해야 돼. 읽을 책으로 해야 돼, 이거. 이제 연습해서 알잖아. 세 번 해서. 기차에서 읽을 책이잖아. 이렇게 묶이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형용사적용법이잖아. 풀잖아, 딱. 근데 여기도 이렇게 끊어주고 이번에는 이렇게 묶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동그라미를 어떻게 치냐, 어떻게 묶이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잖아. 그는 책을 샀다. 그것을 기차에서 읽기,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렇죠. 부사적용법의 목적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게 이제 고등학교 가고 고급 영어로 가면 문장 전환으로 쓸 줄 알아야 돼요. 이것의 의미를 살려서 복문으로 쓰시오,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된단 말이야. 복문으로. 두 개의 의미 차이가 드러나도록 올바른 다른 문장으로 전환하시오, 이런 식으로 낸단 말이야. 대원외고도 이렇게 내고 특목고는 이런 식으로 내요. 그러면 요 두 개의 용법 차이를 설명을 하시오. 그리고 이것을 그 의미를 지니는 문장으로 나타내시오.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냐면 he bought a book which he would 또는 could read in the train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럼 이해가 아니? 기차에서 그가 읽을 수 있는 책을 샀다죠. 그게 이거하고 같은 거죠. 근데 요거는 어떻게 되는 거야? He bought a book in order to read so as to read it in the train 해도 되는데 복문으로 바꾸라고 보통 내기 때문에 so that 또는 in, in order that, in order that, 그다음에 주어 동사를 써야 되니까 주어는 he겠죠. 동사를 써야 되는데 시제가 bought 과거니까 과거 표현을 써줘야 돼. 그럼 so that 다음에는 보통 may를 많이 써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과거니까 he 뭐 써야 돼? 과거니까 might read it in the train 이렇게 써줘야 돼. 그래서 보통의 일반 학교에서는 틀린 표현을 고치시오. 근데 특목고들은 틀린 표현을 고치시오가 아니고 뭐야? 어, 두 개 중에서 어, 어떤 것의 차이를 설명하고 두 개의 차이를 설명하고 그것을 문장 전환하시오 이런 식으로까지 내. 그 틀린 게 나오면 틀린 걸 고치시오까지 내. 왜냐하면 감으로 찍어서 푸는 걸 막으려고. 다음 중 틀린 게 세 개가 있다. 찾아서 올바르게 고치시오까지. 부분 점수 없음. 그래서 뭐 틀리면 짜증나. 공부를 정확하게 안 하면 고난도 문제에서는 다 틀리게 된다는 거예요. 알았어요? 그래서 부사용법 쉬운 것 같지만 예, 기초부터 시작해서 기본 고난도까지 다 연습이 지금 된 거예요. 알았어요? 네.
역시 김학수 어학원.